요즘 빵들이 다 단데 저희는 달지 않고 건강을 위한 빵을 만들다 보니까 조금 전체적으로 달지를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손님들한테 적응하기가 되게 힘들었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이제 손님들이 알아주시고 맛도 알아주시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오늘 미미헌 브레드에 우리 저 글로벌 푸드뱅크 후원해 주셔서 고마워서 이렇게 우리 전체 우리 사회복지협의회 인천 거기에서 우리가 알려주고 전국에 좀 알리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찾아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이웃들 돕는 일을 어떻게 시작하게 된 동기가 무엇인지 좀 궁금해서. <laughs>
네, 성경에 보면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돼 있습니다.
네.
그대로 하는 거고요. 또 제가 갖고 있는 달란트가 그거라서 빵 만드는 일이니까 겸사겸사 하는 거죠.
아, 좋은 재능을 또 기부하셔갖고 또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또 우리 이걸 받는 분들이 어려운 이웃들이 참 좋아할 것 같습니다. 저기 같이 이렇게 일하시는 우리 사모님도 이 어려운 나눔의 좋은 점에 대해서 한 말씀 말씀해.
요즘 빵들이 다 단데 저희는 달지 않고 건강을 위한 빵을 만들다 보니까 조금 전체적으로 달지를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손님들한테 적응하기가 되게 힘들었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이제 손님들이 알아주시고 맛도 알아주시고 하시니까 너무 좋고, 또 이제 요새는 경기도 힘들고 하는 데다가 더 어려운 사람들도 있고 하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라도 저희가 또 여럿이 나눠 먹을 수 있는 건강빵을 생각해서 건강 위주로도 만들고 하고, 또 빵이 무방제다 보니까 무방제로 하고 그다음에 천연 발효종으로 같이 만들고 건강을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더불어 사는 세상이니까 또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겨서 저희도 너무 좋고 그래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일 해주셔서 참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이 강서구뿐만이 아니라 인천 내 김포 지역에서도 유명한 미미헌 브레드 빵집 이어갖고 좋은 일을 많이 하시고 또 우리 나눔가족도 또 글로벌 푸드뱅크에 많은 좀 후원도 기부도 많이 하시는 그런 사업장이 되고 또 일을 좀 이어져 생겨서 더 풍성해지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모님.